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 일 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증시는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장중 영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등 변동성을 보였지만 결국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경제팀이 물가 안정을 위해 관세 인상을 점진적으로 추진할 것이라는 보도에도 시장 분위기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옵션 시장 분석에 따르면 내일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최대 일 퍼센트까지 등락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지역은행 위기 이후 가장 큰 씨피아이 발표일 변동폭으로 전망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씨피아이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에스더블유비씨의 크리스 브리가티는 이번 주 수요일 씨피아이 발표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는 이천이십오 년 금리 인하 가능성을 낮추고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시사할 수 있다. 반대로 낮은 인플레이션 수치는 시장의 불안감을 다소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씨에프알에이 리서치의 샘 스토발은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높게 나온다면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 가능성이 커지면서 주시장이 악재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한편 화요일에 발표된 십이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예상외로 둔화되었습니다. 식품 가격 하락과 서비스 가격 안정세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만 연준이 주목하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에 포함되는 일부 항목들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에버코어의 크리슈나 구아는 십일월 데이터와 달리 이번 피피아이는 피씨이 물가지수 둔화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수요일 씨피아이 발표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케이비홈의 호실적 발표에 힘입어 주택 건설업체들의 주가가 급등한 반면 실망스러운 매출 전망을 발표한 일라이릴리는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 휴전 합의 소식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국제유가는 오 개월 만에 최고치에서 하락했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쏠린 십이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블룸버그 설문조사 기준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이 예상됩니다. 한편 월가는 이번 주 또 다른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수요일 제이피모건과 시티그룹 등 주요 은행들의 실적 발표와 함께 사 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메타, 성과 기반으로 전체 직원의 오 퍼센트 감축 계획, 유나이티드 렌탈, 에이치이 이퀴프먼트 삼십사억 달러의 인수, 아이온큐, 메릴랜드주와 양자 컴퓨팅 산업 육성을 위한 십억 달러 규모의 계획 발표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 일 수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일 시 미국 엔비에이 모기지 신청 건수, 이십이 시 삼십 분 미국 십이월 씨피아이 상승률, 공공 시 삼십 분 미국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 공네 시 연준 베이지북, 연설은 이십삼 시 이십 분 연준 바킨 총재, 자정 연준 카시카리 총재, 공한 시 연준 윌리엄스 총재, 공두 시 연준 굴스비 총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